지금 우리 대표님께서 어, 조경용 가위나 과수원용 가위, 전지가위, 이 고지가위라고 하죠, 그죠? 이 고지가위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시죠.
아, 네. 고지가위보다는 저희 조경 쪽에서는 이제 쪽가위라고 얘기를 해주는데, 이제 보통 이제 가위가 두 종류가 있는데, 이렇게 보면은 같은 것 같죠?
쪽가위. 네네. 네, 같아 보여요, 완전히.
음, 같아 보이죠?
네네.
자, 같아 보여요.
<laughs> 같은데?
같죠?
<laughs> 네.
네, 근데 자세히 보시면은, 자, 여기 뒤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는 이렇게 집게. 요거는, 요거는 이제 과수원용.
네네.
요거는 과수원용입니다.
아, 아, 네네.
요거는. 네. 그리고 자,
음, 신기하네요.
네, 요거는 자 보시죠.
예.
뒤에가 없죠.
어, 아까 톱니가 있었는데 얘는 없네요.
아, 없죠.
네네.
예, 그렇죠. 그래서 요게 저희 이제 소나무, 어, 요것도 과수원용으로 쓰긴 쓰는데, 어, 소나무 전지할 때, 왜냐면 이제 소나무 같은 경우는 요렇게 이제 좁은 공간이 많잖아요.
음, 음, 네네.
그래서 이제 아까처럼 요 뒤에 있는 거는 이거 사이사이 들어가지 못해서 보통 이제 조경으로 전지를 한다 하면은 요걸 많이 추천을 해드려요.
음, 아, 그렇구나.
예, 그렇습니다.
이게 그러면 두 개 다 병용하는 가정도 있을 거고, 굉장히 높은 쪽가위도 많이 있네요.
예.
그죠? 뭐, 그러면 쪽가위는 잠깐만 작동 원리 한번 알려주시죠.
예, 많이 있죠.
이게 지금 헤드 쪽이고 손잡이 쪽이 어떻게 돼 있죠?
네네. 네네. 쪽가위는 이제 이게 지금 뜯지는 않았는데, 요거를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하면은, 음, 간단하게 이렇게 해서 딱, 딱, 어, 이렇게 수영 봐서 요 틈새로 딱 집어넣어서 딱.
네네. 어, 아. 저희 초원 가든센터 그리고 해오름 상사는 김포시 하성 월화로 구일육에 있습니다. 티맵 초원 가드닝 또는 초원 가든센터 그리고 해오름 상사라고 치시면 언제든지 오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친구 김성수였습니다.